안녕하십니까. 금판다 TV의 정수철입니다. 아침 출근길인데 유튜브 보니까 운전하면서도 영상 찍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운전하면서 영상 찍은 게 없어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건데, 지금 시간이 이제 아침 7시예요. 오늘의 제목은 허경영이 정도령인가? 내가 이제 앞전에 이제 얘기했듯이 정도령이라는 것은 정각을 이룬 자, 누구 특정인을 가리키는 게 아니죠. 근데 뭐 이게 앞으로 누가 정도령이 될지는 모르죠. 모든 사람 가운데 또 정각을 이룬 자이기 때문에 또 왕 중에 왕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대통령을 선거를 앞에 두고 있는데 각자의 어떤 주자들이 자기 두각을 나타내기 위해서 간접적인 선거 운동을 한다거나, 꽤 이제 그 노이즈 마케팅 같은 것도 하죠. 노이즈 마케팅 하면은 그 대표적인 사람 그게 허경영이잖아. 허경영. 근데 이제 허씨들은 대부분 남방계 혼혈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남방계 혼혈족인데 인도계요, 인도계. 허황후의 어떤 그 후손들이죠. 김수로 왕인가 가야에. 그래서 이제 남방계하고 이게 북방계가 만나서 이렇게 혼혈종인데 한마디로 업그레이드 종이라고 보면 돼요. 업그레이드 종. 뭐 우리가 혼혈을 잡종이라고 얘기하지만은 순종은 어떤 그 유전적 특성에서 그렇게 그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에스키모인들이나 저쪽에 뭐 추운 지방 사람들 이렇게 고립돼서 사는 사람들 보면은 그 이렇게 오는 손님한테 자기 아내를 제공하는 이유가 그 유전 질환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하나의 그런 수단으로 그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덕적으로 타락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섬에 이제 흑염소 방목해서 키우는 분들 보면은 꼭 그 외지에서 수컷을 갖다가 들여놓잖아요. 이게 그런데 그런 그 섬 같은 데서 방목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은 굉장히 흑염소들이 질이 안 좋아지고 애소해지죠. 그러한 이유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류라는 것도 이제 서로 이제 피를 섞으면서 이렇게 서로 이제 진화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이제 단일 민족이라는 그 혈통을 중시하는 그런 사회는 결국은 이제 역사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퇴보하는 거죠. 그래서 신라 시대의 진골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그 진골끼리 결혼을 통해서 유전 질환이 생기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허씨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제 뭐 누가 한국인의 어떤 그 그 개념에서는 잡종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진화된 <laughs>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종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씨들이 이제 많이 역할을 많이 하죠. 한반도에서, 한국 땅에서. 그래서 아직까지 그 허씨가 이제 대통령이 된 경우는 없는데 조금 이제 그 허경영 씨의 마케팅은 좀 화랑된 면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또 좋은 면을 보면 또 좋은 점도 있으니까 강력하게 우리가 이제 정치를 잘하는 사람을 원하는 거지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뭐 이게 그 완벽한 자를 뭐 신과 같은 완벽한 자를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적어도 사이코만 아니면 되고 소시오패스만 아니면 되고 뭐 나르시시스트 정도는 용서할 수가 있어요. 자기의 뭐 조국 같은 사람이 나르시시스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기의 성격 장애라고 그러나, 근데 모든 공을 자기한테 이제 소시오패스는 남의 공까지 가로채는 거고 모든 나르시시스트는 모두가 이제 그 뭐냐면은 이거예요. 그 뭐라고 막 공치사, 모든 것을 자기가 했다. 자기가 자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렇게 하고 막 이렇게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 사람을 나르시시스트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허경영 씨는 어려서부터 이렇게 좀 힘들게 자라온 사람이라 성격적으로는 그렇게 완성된 사람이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원래 고생한 사람이 더 잘할 것 같지만은 그 고생한 사람은 이게 어느 정도 고생이지 아주 그냥 치가 떨릴 정도의 고생을 한 사람은 그 마음속 한속에 차가운 그 어떤 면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냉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래 그 이성적인 사람이 냉정하다고 그러는데 자, 그때 이제 감성적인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에 냉정한 거지. 우리가 전쟁이 나면은 적을 향해 총을 쏴야 되잖아요. 살인자가 돼, 한마디 나쁘게 말하면 살인자가 돼야 돼. 그런 게 이제 이성적인 거야. 나의 국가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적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거. 감성적으로 얘기하자면 적도 분명히 자기 아내와 자식이 있을 테고 하나의 한 집안의 가장일 테고 그런 거 생각하면 방아쇠를 당길 수가 없지. 안 그래요? 근데 그러한 그 철저한 그 어떤 그런 그 전체적인 판단, 총체적인 판단에서의 어떤 그 이성적인 것은 냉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허경영 씨는 이제 단호하게 어떤 그 뭘 할 수 있는 그런 그 성격이 갖춰졌다고 보면 돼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인간으로서는 좀 좋아할 수, 좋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전체 공동을 이익을 위해서는 허경영 씨 같은 냉정함, 가장 냉철한 이성적인 그 행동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 준비된 자가 필요한 때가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선거를 통해서 괜찮은 사람을 뽑는다고 뽑았지만은 계속해서 박정희 이후 전두환이 이후에 우리 경제는 계속해서 곤두박질 치고 있잖아요. 문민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주변에 등록한 위험 지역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우리가 그런 그 실수를 많이 하긴 했어도 이번에는 그냥 그 미친 척하고 허경영을 뽑아보자 그런 것도 있어요. 미친 척하고. 그 사람은 이제 뭐 우리가 그 연설을 하더라도 뭐 즉흥적으로 자기의 머리에 둔 것을 가지고 이제 바로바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고, 김대중 대통령도 즉흥 연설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 똑똑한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이제 책을 많이 읽고 공부를 많이 하고 경험을 많이 쌓고 한 사람들. 물론 이제 그 허경영 씨의 어떤 그 보여주는 모습에서는 조금 가장된 면을 연출하는 부분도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다 전체라고는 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이제 그 지지자들에게 이제 지지자들의 어떤 호응을 얻기 위해서 그들의 편을 서서 그냥 바보 같은 짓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말하는 게 뭐야, 응? 그냥 모두의 편이 되는 거예요. 나쁜 놈이든 좋은 놈이든 그들의 편이 되는 거죠. 무조건. 무조건 그들의 편이 되는 거고, 누구의 적도 아니고 누구의 편이다. 그러니까 아무나의 편이다. 이게 모든 국민의 그 어떠한 그 종류든 간에 그들의 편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연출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쨌든 그 핵심을 봐야 되는 거죠. 꿰뚫어 보는 핵심을 봐야 되는 거예요. 주변에 이제 자질구레한 어떤 군더더기의 어떤 그 연출이랄지 그러한 그 퍼포먼스를 볼 것이 아니라 그가 정치를 잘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런 그 주요 맥락을 잘 봐야 되는 거죠. 맥락을. 나는 허경영 씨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뭐 엄청나게 좋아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상당히 어떤 좀 재미가 없다고 할까? 좀 이게 그 저기서 뭐 황당하다라는 면, 그렇게 이제 좀 엉터리 같은 면도 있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람이 본인이 신인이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떤 그 하나의 그 연출이라고 보는 것이지, 진짜 신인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대통령이 돼서 잘하면 되지. 근데 뭘 믿고 찍어주냐 그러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선거를 해서 찍어가지고 잘한 사람 봤어요? 잘한 사람?
가난한 사람 못 봤잖아. 그런데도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자유시장 경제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지정학적 이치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이죠. 이제 어떤 그 정치를 잘했다거나 국민성이 좋다거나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제 선진국으로 진입, 뭐 선진국이라고 아직 생각하지는 않지만은 그 국민의 의식 수준이 거기에 도달해야 선진국인데 아직은 선진국이 아니죠. 그러면서 보면 어떻게 했느냐, 우리의 어떤 국민적 성향이나 어떤 그 태도로 봤을 때는 아직은 어떤 그 도저히 그렇게 잘 살 수 없는 그런 나라인데 잘 먹고 잘 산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것은 이게 지정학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우리를 키울 수밖에 없는 미국의 어떤 간절한 그 어떤 기대에 의해서, 이용 가치에 의해서 이렇게 성장한 것 뿐이지, 그들 자신들이 자기를 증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한국을 키워준 거죠. 우리가 유일하게 한국과 동맹 관계에 있는 그래서 개발도상국 중에서 한국이 제일 잘 산가? 조금 뭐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한국의 어떤 국민성은 강인한 면이 있긴 해요. 뭐 여기서 사니까 한국 사람만 보니까 그 장점을 못 볼 수도 있는 것인데, 그 나름의 어떤 그 강한 면모가 있을 거라고 보는 것입니다. 뭐 잔정이 많다거나 자기 사람을 철저하게 보호한다거나, 우리가 베트남전에서 증명했듯이 아니 내 편에 있는 사람은 결코 이제 버리지 않잖아요. 적이라고 간주한 사람들한테는 잔인한 면이 있고 가장 전투력이 강한 민족인 것이고, 우리가 그 2002년 월드컵 보면은 그 무엇이야 뭐 레드 데블스라고 해가지고 붉은 악마라고 해가지고 뭐라고 그래, 그 있잖아요. 그런 공동의 목표가 있을 때는 강한 단결력을 보여준단 말이지. 평화시에는 집안 싸움에 열중하더라도, 근데 그런 것도 어떤 집안 싸움도 어느 정도는 이제 정식이 돼야 돼요. 이제 국민이 성숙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지금의 팬데믹 상황에서 절체절명의 지구적인 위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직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피부적으로 못 느끼고 있어요. 이게 모든 그 애연의 어떤 그 과거로부터 집중된 애연의 시기가 지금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그 극도의 어떤 전환점에서 엄청난 위험성이 노출됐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냥 모르는 거죠. 모르는 게 아니라 애써 외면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허경영이 대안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볼 때에 그건 몰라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어떤 그 패턴의 흐름이랄지, 이 앞으로 다가올 시대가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그 신인정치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우리가 미륵상제의 강림을 기다리듯이 인간으로 하해 온다는데,
전방에 연속으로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그 정도령이라는 그런 그 분은 본인이 진짜로 정도령이라는 것도 모른다고 그래요. 그만큼 하늘에서 어떤 내재되어 이게 어떤 신인은 인간세에 강림했을 때에 본인의 기억을 지우고 철저하게 인간 사회를 체험하고 좋은 점 나쁜 점 뭐 그런 걸 몸으로 진짜 개고생 해가면서 체득하고 본인이 신인이라는 것을 이제 갑자기 이제 어느 날 알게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스위치가 탁 켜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동안 온갖 체험을 통해서 인간 세상의 어떤 개선해야 할 점과 문제점 그리고 이렇게 그런 것들을 몸소 이제 체험함으로써 신인으로서의 어떤 각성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세상을 정화해 나간다 이 말이야. 근데 허경영이 진짜 정도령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본인이 정각을 이루고 진짜로 정도령이 이어서 진짜로 신인이라고 말하는 건지 아니면 거짓말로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지금까지 우리의 선택이 개판 5분 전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미친 척하고 허경영을 한번 선택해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에게 어떤 그 우리가 화양되다고 말하는 그런 것은 제외하더라도 어떤 정치적 어떤 그 맥락이 그래도 쓸만하다고 생각된다면은 찍어볼 만한 거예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안 그래요? 그동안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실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었으니까 아니다고 생각하는 것도 한번 미친 척하고 해보자. 그러다가 진짜로 나라가 개판되는 거 아니야? 그런 우려도 있을 수 있지만은 우리 국민성은 그렇게 어떤 독재에 대해서 이렇게 꾸준히 저항해 왔듯이 <laughs> 그게 옳은 선택이었는지는 몰라도 그때는 그 시대의 어떤 어떤 카브, 우리가 조각을 할 때에 뭉텅뭉텅 덜어내야 할 그런 시간이 있는 것이고, 정교하게 다듬을 시간이 있는 것이고 때가 있는 것이고, 그러듯이 지금은 대한민국이 정교하게 다듬어져야 할 세상이 되기 때문에 어떤 그러한 인재를 필요로 한다 이 말이지. 똑똑하고 많이 알고 판단력이 옳고 천문, 지리, 철학, 문학, 과학 뭐 그런 면에서 이렇게 통달한 분들, 뭐 허경영 씨는 과학 분야에서는 통달했다고 안 봐요 나는. <laughs> 처음에는 원소 주기율표는 외워도 그 주기율이 뭔 그 속내가 어떤 그 깊이 있는 내용을 전혀 몰랐던 분이었기 때문에 최근에 자기가 공부를 해서 안 것이지, 그리고 가끔가다 엉터리 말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그 애교로 봐줄 수가 있는 것이고 차츰차츰 배워 나가면 되니까 좀 우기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여러분도 한번 허경영을 한번 생각해 보라 이 말이야. 생각해 보라. 우리를 대한민국을 이렇게 빛나게 할 수 있는 광명의 세계로 이끌 수 있는 세계 통일을 누구도 아직까지 누구도 그 대한민국 세계 통일을 말한 사람은 없잖아. 그래도 세계 통일에 대한 계획안을 가지고 있고 저 정도의 포부면은 뭐 못 가도 준치라고 <laughs> 썩어도 준치라고 그런 말, 전어를 갖다 썩어도 준치라고 그러는가? 그래도 그 정도의 큰 포부가 있는 사람이 뭐 못해도 준치는 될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한번 그 우리가 노무현이가 지지율 1%에서 대통령이 됐듯이 지금 허경영이 지지율 3%인가 4%인가 그러죠. 그래서 그게 진짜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렇게 이제 한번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 이 말이지. 에? 미친 척하고 해보자 이 말이야. 그동안 우리가 식상했잖아 이제까지 대통령님을. 그래도 그동안 이제 식상한 선거를 했으니까 뭔가 어떤 그 다른 변화를 줘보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허경영 지지자분들이 좋아할까? 그럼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그래. 오늘은 좀 이쁜 말 했잖아. 그지? 안녕히 계세요.